하드키만 봅시다. 역시 있을 리가 없죠. 어이씨! 어? 얘 앞에 왔는데?
У этого туриста билет в один конец! Ой, не нравится мне это место. Надоело все.
어, 듀오다. 듀오다, 듀오다, 듀오다. 이거 좀 빼놔야 돼. 자리가 너무 안 좋아. 한 명 더 있어요.
Стрёмное местечко.
와, 술탄 잠깐만. 와, 야, 술탄 왜 이렇게 많아, 너? 와, 술탄 미쳤는데? 저쪽도 돌았다. 어, 얘 싸운다. 머리 위에서. 더라도 금고는 챙겨야지. 그니까요. 야, 제구력 미쳤는데? 지금 1대1대 2예요. 아직까지는.
Опа-на!
야, 여기 다 몰렸는데?
<laughs> 한 명 컷!
Bastard.
나와봐, 이 자식아.
Lay down your weapons and give up!
뭐래? 뭐래, 니가 와! 어? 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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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한 명 더 있어요? 아니, 그니까 얘네가 잡았나? <laughs> 오, 잠깐만, 이거 어떻게 할지 모른다. 어, 53. 어, 너무 맛있어. 잠깐만. 야, 뭐야, 이거 BP 다 갈아버린 거야, 이거? 그렇지, 네가 술탄 다 썼겠지.
YTV는 누구지? YTV? 어, 맛있어. 잠깐만, 이 꽃갈 모자는 뭐야? 어? 잠깐만, 이걸 어떻게 가져가야 돼? 잠깐만. 아, 나 지금 뇌절 오고 있는데? 일단 둥지를 차릴까?
Make him stay, Murph.
일단 둥지를 차립시다.
Tell him, Murph. Make him stay.
아, 뭘 나가! 안 되지 마.
Don't let me leave, Murph.
레이더가 저기 있는데? 어떡하지?
Пиндос!
잠깐만, 좆됐다. 나 봤네? 아니, 존나 안 좋은데?
쭈빼기. 쭈빼기.
어! 어! 어!
쭈빼기.
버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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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리고. 몇 분이야? 15분? 오케이, 지하 한 번만 딱 쓱 빠르게 갔다 오자.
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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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여기를 열고 왔었나 보네, 애가.
Прямо дикий пидорас!
잠깐만. 깜짝이야, 씨. 와, 좆될 뻔했네.
Принял.
아! <laughs> 네, 네, 떡비. 떡상이, 떡상이. 저거를 발을 왜 차, 미친놈아. 어.